네, 팽현숙 씨 왼쪽 바라보고 촬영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팽현숙 씨는 파는 음식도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아주 깔끔하고 넉넉하게 대접하려고 노력하는 영업 철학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어, 팽현숙 씨를 대표하는 메뉴는 순댓국인데 또 어떤 요리들을 선보여 주실지 기대가 아주 큽니다. 포인트, 아, 네. 한, 뒤, 뒤에 그 초록색 테이프가 마킹이 되어 있어요. 네, 그쪽에 서서 네, 왼쪽부터 다시 한번 촬영하고요. 아, 괜찮을까요? 네, 이번에 그럼 오른쪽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되게 사장님다운 포스를 뿜뿜 풍기시면서 이제 사진을 찍어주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를 이렇게 반갑게 해주시는 유승호 씨, 먼저 왼쪽 바라보고 촬영 진행 부탁드립니다. 네, 유승호 씨는 팽식당의 아들로 팽현숙 씨와 최양락 씨의 사랑을 듬뿍 받을 예정입니다. 네, 중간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플래시 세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유승호 씨도 역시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최양락 씨, 팽현숙 씨와 함께 팽식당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 먼저 왼쪽 바라보고, 아, 오른쪽부터 갈까요? 네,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laughs> 아니, 직원들이 <laughs> 아니, 최양락 씨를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sweet하고 다정한 내조 남편으로 유명하신데 이제 오, 가운데, 가운데 바라봐 주세요. 이번에 또 어떤 환상적인 부부 케미스트리를 보여주실지 어우, 열심히 봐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왼쪽도 바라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어, 출연하시는 분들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고 계신데요. 네, 고맙습니다. 네, 최양락 씨, 아, 최양락 씨 잠시 그대로 계셔주시면 죄송합니다. 이제 팽식당의 임직원분들 모두 함께 올라오셔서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팽현숙 씨와 유승호 씨까지 함께 올라와 주시면, 네, 계단 올라오실 때 좀 미끄러울 수 있어서 조심해 주시고요. 네, 팽식당의 사장님과 직원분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왼쪽 바라봐 주세요. 어, 유승호 씨랑 최양락 씨도 이렇게 하트나 이렇게 팽 사장님께서 하시는 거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세요. 네, 똑같이 하트 해주세요. 이렇게 알뜰살뜰 서로 챙겨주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네요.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함께 바라봐 주세요. 기자님도 혹시 또 이렇게 원하시는 포즈 같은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우리 팽 사장님의 얼굴 예쁘게 잘 찍어주세요. 네, 이제 세 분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면 봉식